집에 어, 안 들어가고 어, 짬뽕 먹고 어, 아침 겸 점심 겸 저녁 짬뽕을 먹고 어, 사우나 가서 사우나 좀 하고 좀 자고 내일 어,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갖고 어, 오늘 또 일찍 나와야 되는데 서울 올라갔다 또 내려오려면 어, 잠도 얼마 못 자고 피로가 계속 누적될 것 같아갖고 그냥 사우나 좀 하고 어, 조금 몇 시간이라도 더 자려고 어, 합니다. 문 열었나? 영업하죠? 아, 네네. 짬뽕 곱빼기 하나 주세요. 네. 네, 짬뽕 곱빼기 시켰습니다. 짬뽕 곱빼기. 아, 밑반찬이죠. 양파, 이거는 오이, 오이 그 뭐라고 하던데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단무지. 응? 양파도. 응? 자, 짬뽕 나왔습니다. 국물 되게 진하죠? 부추도 많이 주고, 음, 홍어도 있고, 가리비 새끼도 있고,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음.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지금 가고 있는 것은 이십사 시 한증막 사우나입니다. 찜질 좀 하고 그러고 좀 자다가 그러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어우, 완전히 컨디션이 꽝이네요, 꽝. 하, 저녁 여섯 시에 잘 겁니다. 네, 이따 저녁 여섯 시에 일어나야 돼요. 안녕. 아, 푹 잤네요. 얼굴이 팅팅 부었네요. 아, 이제 저는 의정부 첫 차를 가야 돼요. 의정부 첫 차를. 아이고, 날씨 덥다. 땀 좀 빼고 푹 잤더니 피로가 좀 풀리는 것 같긴 하네요. 여섯 시 반이고요. 아, 눈이 부었어.
아, 의정부, 아, 열한 시 차 갔다가 다시 평택 내려와서 송도점 두 시 반을 가야 됩니다. 아, 이거 아마 입고는 이따가 한 새벽 열두 시에서 한 시쯤에 나올 것 같고요. 입고가 많으면 갈 거고, 입고가 없으면 아마 송도에서 끝날 수도 있어요. 음, 우선 저는 디포로 가서 의정부점 가는 샤시를 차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디포에 들어갔고요. 어, 제가 의정부 차고 갈 샤시 오팔삼구를 지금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팔삼구, 오팔삼구. 출발하기 전에 주유도 하고 가야 될 것 같고요. 오팔삼구 샤시가 어딨니? 오팔삼구. 어, 여기 있습니다. 오팔삼구, 오팔삼구 여기 있죠? 아, 오팔삼구. 오케이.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체결이 완료, 완료됐습니다. 아자! 체결 완료. 떡판이 잘 걸렸는가 확인을 하고, 떡판, 아, 잘 연결됐죠? 랜딩기어를 올려줍니다. 이 떡판은 항상, 아, 샤시 연결하고 확인을 잘 해야 돼요. 이게 제대로 체결이 안 되면 출발하다가 이 샤시랑 헤드랑 분리가 되고 떨어져 버리면 골치 아픕니다. 네. 저는 이제 의정부로 출발을 하겠습니다. 의정부 첫 차 열한 시, 열한 시 전에는 가야 되는데 지금 출, 아, 퇴근 시간이라, 아, 차가 좀 안 밀리기를 바라야죠.
네, 저는 지금 주유를 하고 있고요. 주유하고 바로 의정부로 출발하겠습니다. 어, 다행히, 어, 고속도로는 차가 다행히 안 밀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의정부까지 무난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리하게 넣을 필요 없죠?
예?
무리하게 넣을 필요 없죠?
네네네네. 이십칠만 오천칠백사십, 아, 이십칠만 오천 원, 이십칠만 육천 원 돈이 들어갔네요. 네, 성민이, 성민이가 지금 제, 저를 앞질렀습니다. 아, 성민이는 지금, 어, 상봉점을 가고 저는 의정부점을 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서두르지? 아, 다행히 오늘은 차가, 어, 많이 없네요. 어, 그나마 다행입니다. 첫 차 갈 때는 가장 걱정인 게, 어, 차가 밀릴까 안 밀릴까. 밀리면 아, 너무 힘들어요. 저기 서서울까지, 어, 찔끔찔끔찔끔 밀면서 가야 되거든요. 이거 눈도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뒤에, 어, 브레이크 등들 때문에 너무 눈이 아프고요. 피로가 많이 밀려옵니다. 그래도 오늘은 무난하게 차들이 빠지네요. 아, 또 의정부점까지 저는 무사히 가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 의정부점에 도착했는데 지금 여기, 아, 코스트코 마당에 여기 이게 직원 차들이 주차가 돼 있었고, 지금 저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있죠? 요, 저 차들, 저 뒤에 검은색 차까지 빠져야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돌려가지고 여기 샷이 잘리는데 옆에서 대야 돼요. 근데 지금 승용차들 때문에 들어가질 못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옆에 접안을 한 다음에 저 지금 잘리는 샷이 있잖아요. 저기 지금 팔레트가 담겨 있어요. 팔레트가 상처가 돼 있었고 저거를 갈아차고 가면은 됩니다. 어, 지금 빠지네. 한 대, 두 대 빠지고, 아, 저 세 대를 빼야 되는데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가서 전화해가지고 좀 차 좀 빼달라고 해야 될 것 같네요. 또 이거 하고 빨리 송도로 넘어가야 되는데 평택 들렸다가 아, 송도로 넘어가야 됩니다. 예, 지금 접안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접안을 했고요. 샤시를 잘라 놓을 거기 때문에 아, 고인목을 대줍니다. 바퀴에.
네, 서류를 receiving에 갖다 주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캐시를 바꿔차고 어, 평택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네, 저는 이제 평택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지금이 열 시 오십육 분, 어, 열한 시, 열두 시, 한 시. 한 한 시 정도면 평택 도착할 것 같네요. 네. 아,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하나 포장해서 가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놓치면 또 오늘 먹을 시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네. 빨리 포장을 해서, 예, 먹으면서 가야 될 것 같네요. 더블 버거 세트 시켜 주문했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아이고 배고파. 여기는 지금 양주 아이씨 쪽, 아, 양주 톨게이트에 있는 어, 맥도날드예요. 맥도날드. 항상 여기 지나갈 때면 가끔씩 어, 포장해서 먹고는 해요. 이게 새벽 시간대라 먹을 만한 곳이 편의점, 편의점밖에 없어가지고 맨날 먹는 게 라면에다가 뭐 그런 것들, 김밥. 인천시제에 왔습니다. 차가 일곱 대인데 제가 오늘 꼴번입니다. 꼴번. 아, 자, 우주두두두두. 아, 이게 지금 퍽퍽해갖고 바퀴가 어 그리스 이거 뭐야 더블유디 좀 뿌려주려고 합니다. 그래야지 <clears throat> 잘 굴러가거든요. 뭐해? 성민이 성민이 때문에 꼴번 탔습니다. 아, 아,
그리고 요거 이 부분 있지? 몇 번 때려. 그러면 안에 쩔어붙었던 거 그게 좀 튀어나오거든.
음,
망치 갖다가 여기 맞는 거 없어? 그거 대놓고 몇 번 때리면 살아나. 나도 하나 이거 먹었는데 때리니까 살더라고.
잘 굴러가죠? 더블유디 묻으니까.
녹제가제 있는데 좀 줄까?
어?
녹제가제?
아니, 이거 뿌리면 돼.
피비는 안 돼. 그거
녹물이 장난 아니죠? 이게 냉동 상처할 때 물이 녹아서 얼음이 녹아갖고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스, 아, 여기, 여기, 여기도 해, 여기 이거 다. 오케이.
싸구려인데 그래도 안 하는 거보다 하는 게 나아.
아, 됐다. 지금 앞에 두 대 지금 독고에 작업하려고 차를 접안해 놓고 있는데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저 앞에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제가 일곱 대 중 꼴번입니다. 어? 음. 아, 네, 시동, 시동을 껐나? 시동 끄고 갈게. 제가 꼴번입니다. 지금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아, 한 여섯 시 반이나 일곱 시 정도 돼야 상차가 끝날 것 같네요. 출근 시간 걸려서 평택 내려갈 때 차가 좀 많이 밀릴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차가 다 빠지고 지금 다섯 시 이십 분 이제 상차하러 갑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연행을 해주고 지금 이제 딸랑 두 대 남았네요. 저랑 저랑 아, 볼보 형님 둘이 이제 상차하고 복귀하면 오늘 일과는 끝납니다. 벌써 이제 상차를 마치고 출발을 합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조금 안 된, 아니, 여섯, 어, 여섯 시 조금 안 됐는데요. 아, 지금 서둘러 가면 아마 차는, 차는 안 밀리고 갈 것 같아요. 아, 아이고, 더워, 더워. 하여튼, 오늘도 이제 평택 복귀해서 어, 잘 마무리하고 내일, 아, 오늘 저녁이죠? 오늘 저녁에 또 나와서 아, 열심히 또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